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어디를 왔냐, 바로 무지하게 부네 면 방센에 왔습니다. 방센. 방센 완전 시내는 아니고 방센 가는 길에 있는 식당에 왔어요. 여기 왜 왔냐? 여기 식당도 있고 글램핑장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바다 바로 옆인데. 그래서 식당에 붙어있는 글램핑장이라서 식당도 올 겸 글램핑 여기서 한번 잠도 자볼 겸 해서 왔습니다. 이름은 Seafood Club. Seafood Club 방센이에요. Seafood Club 방센. 이거 먹는 거야? 저거? 이거 먹는 거 아니잖아. 니모잖아, 니모. 식당은 이렇게 생겼어. 니모들이 많네. 여기 식당도 꽤 유명하더라고요. 유명하다고 해야 되나? 이제 막 뜨기 시작하는 그런 식당 같더라고요. 저는 지금은 식당에 밥을 먹으러 온 건 아니고 글램핑장에 왔기 때문에. 사실 글램핑장이라고 해도 여기가 4개밖에 없어요. 4개밖에 없더라고요. 사진 보니까. 식당을 통과해서 이렇게 나오면 저쪽에 보이시죠? 되게 한가한 곳이에요. 되게 한가한 곳. 이것도 빌려준다고 하더라고요. 날씨 좋으면. 근데 방금 보여드렸다시피 날씨가 안 좋아요. 파도가 지립니다. 저도 열쇠 어디다 놨냐? 저는 일단 먼저 체크인을 했고, 일단 가격부터 말씀드리자면 1박에 2,800밧입니다. 주말 금요일 기준 2,800밧. 야, 땅 여기 바다 진짜 더럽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 근데 여기는 괜찮은데 내가 방을 잘못 예약했어. 아, 딱 체크인 하면서 아, 방 진짜 잘못 예약했다. 제가 4번 방을 예약했거든요. 4번 방이 왜 남아있었는지 그 이유를 알겠다. 바람 오진다. 보시죠. <laughs> 너무 아유, 안에서 안 보여. 네, Seafood Club 글램핑이라고 돼 있죠.
타단. 안에 들어오면 시원하고 조용하네. 그래도 요런 에어컨 있고. 이거 진짠가? 이거 진퉁인가요, 여러분? 안 있겠지? 이것도 있고, 뭐 드라이기도 있고, 그래도 금고도 조그만 거 있네. 그래서 보시면 글램핑장 딱 이렇게 생겼죠, 글램핑. 근데 <laughs> 이거 좀 닦으면 안 돼? 좀 닦아주면 안 되나? 아, 저는 이렇게 딱 누워서, 여기서 딱 누워가지고 저기를 딱 바라보는 그런 그림을 원했는데, 네, 잘 안 보여요. 거의 뭐 놓아놓은 것 마냥 안 보이네, 밖에가. 그래도 여기 안에 있을 거 다 있습니다. 되게 감성적인 것들로 갖다 놨어. 뭐 그래도 이게 또 왔다고 이거 주더라고, 음료수. <clears throat> 웰컴 드링크. 상큼하다. 뭐 무슨 주스지? 자몽 주스인가? 네. 이런 것도 있고 다 돼 있고, 샴푸, 샤워, 컨디셔너, 로션 다 있고, 칫솔도 있고. 이것도 이따가 저녁에 키면 되겠다. 선풍기도 있네요. 앞에가 좀 더러운 게 좀 많이 아쉽긴 한데, 이건 뭐 물 얼음도 있네. 물이랑 얼음도 있고. 그렇습니다. 다 이렇게 있어요. 그래도 혼자 이렇게 딱 오니까는 여유롭고 좋네. 바닷소리 들리고 하니까 여유롭고 좋네요. 사실 좀 날씨가 괜찮으면 저도 저 패들보트라 그래야 되나? 카약이라 그래야 되나? 그걸 좀 타보려고 했는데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파도가 <laughs> 장난이 아니라서 전 아직까지 살고 싶은 마음이 더 강하기 때문에 그냥 가만히 있겠습니다. 거의 바람이 거의 뭐 태풍이네, 태풍. 그래도 여기 이렇게 갖다 주더라고요, 메뉴판. 여기서 밥 시켜 먹어도 되나 봐. 근데 나는 식당 가서 먹고 싶은데, 여기 식당에서 저녁에 그 사람이 나와가지고 불꽃 막 쥐불놀이 하듯이 하는 거 있잖아요. 불꽃 막 뿜고 막 돌리고 이러는 거, 그거 그 쇼도 한다고 하더라고요. 여기가 화장실이 외부에 있어요, 샤워실이. 그래서 이 열쇠를 가지고 샤워실로 가야 됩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제트스키 타고 싶다. 여기 지금 공사를 너무 많이 하고 있네. 그게 좀 아쉽다. 화장실 어디로 가는 거야? 아, 뒤로 나오면 되는구나. 이씨. 여기 방 번호마다 화장실이 있는 거고, 저는 4번 방이라서. 보라 보라. 하이. 이 뭐야? <laughs> 이거를 찍으라 하더라고. 오케이. 배터리 없대. 배터리 좀 갈어. 뭐 변기 뭐 있고 뭐 그냥 뭐 이렇게 생겼네요. 오이. 그냥 이렇게 생겼습니다. 근데 뭐 원래 이런 데 오면 이렇게 생긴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도 이 방마다 하나씩 있다는 게 그걸로 나쁘지 않네요. 사실 이 방센 바다가 깨끗한 바다는 아닙니다. 근데 이제 방콕에서 가깝고 또 당일치기로 오기 좀 좋은 곳이라서 방콕 사는 태국 사람들이 많이 오죠. 주말에 많이 놀러 오죠. 방센에도 예쁜 카페들이나 이런 여기 같은 해변에 붙어있는 레스토랑들이 많아요. 이쁜 레스토랑들이. 그래서 태국 사람들이 주말에 많이 찾아옵니다. 그리고 이 방센이 제가 예전 방센 영상에서 보여드렸지만 대학교가 있어가지고 그 보라파 대학생들이 많아요. 특히 시내 가면 시내에 유명한 라이브 펍, 괜찮은 펍들 가면 보라파 대학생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젊음을 느낄 수 있죠. <laughs> 진짜 태국 젊은 친구들이 노는 모습을 볼 수 있죠. 그래도 이 해가 조금 지니까 빛이 이쁘죠? 구름이 좀 많긴 한데 빛이 좀 이쁘다. 여기 가게도 불을 켜놓고 사람이 아직 그렇게 많진 않아.
Seafood Club 방센 메뉴가 여긴 사진을 잘 못 찍었네. 파타야 스카이 갤러리는 사진 잘 찍었더만. 이거 뭐야? 어허, 랍스터. 이런 거 보면 너무 머리 아파. 여기 추천되어 있는 거 있잖아요. 추천 표시 이런 거 먹으면 됩니다. 그냥 이거 먹으면 되겠다. 꿍팟 퐁커리. 꿍팟으로 먹을까? 꿍팟으로 먹을까? 아, 지금 6시 50분 다 돼가네. 밥 먹으러 옆에 식당으로 왔습니다. 그 방 앞에서 그냥 먹으려다가 그냥 이쪽으로 왔어요. 이 식당이랑 방까지 좀 거리도 있긴 있고 그래가지고 불편하게 하는 것 같아가지고 밥 빨리 먹고 가. 여기가 진짜 바로 물 옆이거든요? 지금 파도가 많이 쳐가지고 물이 올라올 것 같아. 그래서 이거 오늘 새로운 음식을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건 뭐냐? 얌입니다. 얌. 태국식 샐러드 얌인데 얌무텄. 돼지고기 튀긴 거. 돼지고기 돈가스예요, 돈가스. 근데 이제 얌 샐러드 그걸로 한 돈가스입니다. 개미들이 올라오네. 맛있네. 얌무텄 맛있는데? 그리고 여러분들 아시는 커리, 깽까리죠. 깽까리. 태국식 카레를 깽까리라고 합니다. 이게 뭐냐? 뽕팟 뽕까리. 여러분들 잘 아시는 뽀팟 뽕커리는 게로 만든 거잖아요. 게살로. 게로 만든 게 뿌팟 퐁커리고 요거는 새우로 만든 겁니다. 뽕팟 퐁커리. 그리고 옆에는 파인애플 볶음밥, 카오팟 사빠롯. 사빠롯이 파인애플이거든요. 카오팟이 볶음밥이고, 그래서 카오팟 사빠롯. 나쁘지 않아. 그리고 리오. 리오 보이죠? 좋은데? 바닷소리 들으면서, 파도 소리 들으면서 먹으니까 진짜 기분 좋은데?
광고 문의 주세요. <laughs> 비아 리오. 죄송합니다. 볶음밥 맛있다. 카오팟인데 루엄인가 본데 믹스. 돼지고기도 있고 오징어도 있네. 새우도 있고. 여기에 이제 아시죠? 카레를. 지금 배고파서 또 먹을 거 나오니까 신나네. 꽁팟 퐁까리를 비벼 먹어야지. 다행이다, 이 자리에 앉아서. 아이폰 이거 잘 나오네. 이 조명도 이렇게 있고 핸드폰으로 이렇게 딱 켜고 하니까는 약간 스트리머 같이 생겼네. 아프리카 하는 사람 같이 생겼는데? 참 아프리카 도전해야 되나? 여러분, 다른 어떤 태국 음식 도전하기 좀 어려우실 때 이렇게 드시면 돼요. 이 얌은 좀 제쳐두고서라도 꼬파퐁커리나 꿍팟퐁커리 거기다 볶음밥 그냥 드시면 됩니다. 가장 우리 한국 사람 입맛에 잘 맞고 누구나 호불호 없이 잘 먹을 수 있는 음식. 근데 불쇼는 어디서 한다는 거야? 불쇼 빨리 찍고 빨리 자고 싶은데 나. 아, 파도 소리 좋다. 얌 마마 무텄이라더니 마마가 있구나. 라면 있어요. 이제 약간 태국 사람이 됐는지 얌이 맛있더라고요. 약간 입맛이 돌아, 얌을 먹으면. 지금 금요일 저녁인데 자리가 막 꽉 차지는 않네요. 오히려 킹아. 새우 크다. 새우 크다. 자, 보통은 이런 데 오시면 보통은 종업원들이 술이나 콜라 이런 거는 알아서 채워줍니다. 그러니까 맛있네.
지난번에 보여드린 파타야 스카이 갤러리도 좋지만 여기도 또 다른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파타야 스카이 갤러리는 약간 이국적인 매력이라면 여기는 로컬적인 매력이에요. 로컬. 라이브도 뭔가 로컬스러워. 스카이 갤러리도 라이브 하거든요. 노래가 약간 팝송도 하고, 왜냐면 외국인이 많이 오니까 팝송도 하고 한국 노래도 가끔 하고 하는데 여긴 그런 거 없죠. 여기 아침 8시에 조식을 먹고 체크아웃 하면서 아침의 모습을 좀 보여드릴게요. 건배. 태국어로 건배가 촌깨우예요. 촌깨우. 촌깨우. 아, 이러니까 진짜 아프리카 하는 것 같아. 이제 <clears throat> 지금 몇 시지? 지금 9시 반. 이제 씻고 잘라고요. 아니, 자기 전에 영상 편집 좀 하다가 자려고 노트북을 가지고 왔지요. 바다 소리, 파도 소리 들리나? 확실히 파도 소리가 들리는 데서 이제 잠을 자려고 하니까 기분이 좋구먼. 아무튼 내일 봐요. 이쁜데?
이렇게 방센에 있는 Seafood Club 글램핑을 소개해드려봤습니다. 진짜 냉정하게 객관적으로 말씀드리자면 굳이 막 찾아올 그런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모르겠어요. 아직 지금 뭐 여러 가지 공사를 하고 있거든요. 뒤에 글램핑장 뒤에도 뭐 식당을 짓는 건지 뭘 짓는 건지 모르겠지만 공사를 하고 있고, 그래서 약간 어수선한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좀 감안해 주시고, 근데 이 방센에 오실 일이 있으면, 여기를 지나갈 일이 있으시면은 한 번쯤 머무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바다가 그렇게 이쁘지는 않습니다. 깨끗하지도 않고요. 근데 이제 바다 앞에 있다는 글램핑장, 그 이유만으로 일어났을 때 파도 소리 들으면서 자고 일어날 수 있고, 그게 기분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일어날 때 진짜 기분 좋게 일어났거든요. 아무튼 딱 그 정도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 레스토랑이 음식이 맛있네. 그만큼 근데 좀 비싸요. 어제 시킨 음식 가격을 아직 말씀 안 드렸는데 900밧 정도 나왔습니다. 세 가지 시켰었죠. 거기에 맥주 하나까지 900밧 정도 나왔습니다. 싸진 않아요. 근데 이런 이 바닷가 근처에 있는 해산물 레스토랑이 대체적으로 가격이 싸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사람들이 많이 오고, 여기가 영업이 일단은 음식 주문은 9시까지인데 영업은 12시까지 한다고 합니다. 그때까지 이제 술을 팔고, 그래서 그렇게 이제 식사를 하시고 뭐 술을 드신 후에 글램핑 여기서 하루 주무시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나쁘진 않고 그렇게 좋지도 않은 그런 쏘쏘한 곳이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저는 다음에 더 멋진 곳, 이쁜 곳, 맛있는 곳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세요. 안녕.